안녕하세요. 코인 농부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멈출 줄 모르고 신고점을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는 시작인데요. 이러한 불장에서의 저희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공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12월 17일 화요일 오후 12시 13분입니다. 날짜 잘 보세요. 오늘 아침이죠. 오전 9시경 피스 네트워크 8%, 메타디움 1차, 2차 연달아 익절하며 22% 수익. 그리고 제가 지난 11월 초에 저점에 매집했던 이더리움 무려 50%로 2차 익절까지 완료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수이, UX링크, 에이브, 스테이터스, 세타토큰, 아발란체 등등 정보방에서 제가 직접 하나하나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입니다. 이러한 코인들의 타점이나 뭐 매도가, 추가 대응법 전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누구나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 가능하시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저한테 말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급등 코인은요, 포트폴리오 아래쪽에 지금 보이는 골렘 코인입니다. 정보방에서는 영상보다 먼저 빠르게 바로 실시간으로 타점 아침에 진입해둔 상태고요. 추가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이라서 영상으로도 급하게 준비했으니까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짧은 영상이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일봉 차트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골렘은 작년 7월경부터 지난달 11월 중순까지 350원 매물대와 500원 매물대 저항 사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박스권 횡보를 이어왔습니다. 자, 그러다가 11월 22일경 정확히 요때죠. 500원 매물대와 지금 보시는 요 파랑 색깔 200일 이평선에 강력한 저항대를 동시에 상승 돌파하면서 곧바로 요 800원 매물대 저항까지 넘어서는 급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긴 윗꼬리를 달고 바로 하락을 했지만 지속적으로 다시 이제 올려주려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면서 800원 매물대를 다시금 돌파하려는 움직임까지 나와 주었는데요. 자, 비록 돌파하지 못하고 정확히 일주일 전에 장대 음봉과 함께 하락을 하며 요 아래쪽 추세선까지 떨어졌죠. 하지만 추세선 지지 정확하게 받아주고 오히려 여기 노란색깔 60일 이평선까지도 내려오지 않은 채 바로 반등을 좀 해주었습니다. 자, 그만큼 이 골렘코인 요 상승 추세의 반발 매수세가 정말 잘 받쳐주고 있다는 것에 그런 반증이 되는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골렘의 상승 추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인 거죠. 자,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요 모든 과정에서부터 자, 이렇게 상승형 삼각수렴에 가까운 요런 패턴이 좀 형성이 됐는데요. 자, 우선 상승 삼각수렴 고유 특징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추세선 따라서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가면서 요 매물대의 고점은 일정하게 계속적으로 이렇게 터치를 해주며 이렇게 이런 직각 삼각형 모양의 패턴 안에서 상승을 하다가 수렴 끝부분으로 갈수록 거래량도 점차 증가하면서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 위쪽 방향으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게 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골렘은요, 지금 제가 그어드린 추세선 근처에서 이제 점점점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 전에 오히려 저렴한 가격에서 분할 매수를 통해 단기 수익을 확보하기 너무 좋은 그런 자리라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아래쪽 거래량도 지금까지도 되게 흐름이 좋은 게 양봉 거래량은 많이 쌓였지만 이렇게 빠져나가는 이런 하락 구간에서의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당장 어제부터 이렇게 거래량이 좀 상승하고 있죠. 자, 그렇다는 건 아무래도 이런 하락 구간에서도 어느 정도 개미들이 적당히 털려 나갔다는 겁니다. 이것 또한 세력들이 앞으로 더 개입을 하면서 이 골렘 코인도 상승을 주도할 것이라는 그런 중요한 단서로서도 체크를 하고 넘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주봉 차트 볼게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집중해주세요. 일단 골렘은요, 올해 3월 어마무시한 강력한 폭등을 좀 보여주었죠. 무려 거의 300%라는 거의 상승률을 보여주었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하락세를 보여줬어요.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거의 상승분의 80% 이상을 반납을 했지만 이 구간에선 당연히 매수를 하면 안 되겠죠. 이럴 때는 관망하다가 정확히 350원 매물대에서 지지가 나와줘야 될 자리에서 나와주었어요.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을 때가 더욱더 확률이 높은 그런 매수 구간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떨어지는 거 이런 거 잡지 말고 차라리 상승 구간에서 이렇게 눌림목 구간 있죠. 일시적으로 눌려주고 있을 때 오히려 신규로 매수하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고, 저는 여태 그런 가능성 높은 코인들만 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골렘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정말 좋은 눌림목 자리에 위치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 신규 진입해서 단기 급등 노려보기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볼 수 있겠고, 일단 골렘 코인의 경우에는 나 지금부터 1차적으로 요 800원 매물대까지 수익률로 보자면 거의 30%에 가까운 1차 목표로 가볍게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또 이미 여기까지 또 상승세를 보여주었다는 건 그만큼 더더욱이나 매수 거래량도 축적이 되어 가고 있다는 거고, 본격적인 알트코인 순환 펌핑장이 도래하게 된다면요, 일단은 자, 전고점까지도 저는 봅니다. 전고점도 보고 여기까지 돌파하게 되면 거의 신의 영역입니다. 이 다음부터는 오로지 대응법이 거의 99%를 차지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 되겠고, 앞으로의 그러한 실시간 대응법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고 100% 무료예요. 그냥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 편하게 와서 정보 받아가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공간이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편하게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뭐 대응법 그 외에도 이것저것 막 뉴스라든지 시황 같은 거 잡아드립니다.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골렘 코인으로 마무리하겠고요. 소액이라도 매수해보세요. 일단 수익률이라도 한번 체크해보시고 더욱더 궁금한 이런 골렘 코인의 전망이라든지 앞으로 더 실시간으로 나올 코인들 타점 함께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새로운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